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일 서밋타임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전능하사 만드신 하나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그리스도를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마리아에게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께 앉아 계시다가
몸이 사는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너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나이다. 아멘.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찬송가 삼백일 장 드리겠습니다. 음성을 해제해 주시고 큰 소리로 한 지금까지 지내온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며
지금까지 지내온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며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네.
자나깨나 주의 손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평안하게 하시네. 마음으로 연약하나 새김
맞다.
새김 받아 살았네.
부시는
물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족하 사랑
사랑 없는 거리에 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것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리라.
아멘.
네. 네.
예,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의 제목은 삼시대를
삼시대를 봐야 하는 제자들.
제자들입니다. 삼시대. 오늘 우리가 세 가지 시간표, 오늘 사랑부 말씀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고 나서 세 가지 시간표를 봐야 한다고 했습니다. 삼시대, 과거와 현재와 미래 보는 제자들. 교회 안에는 무리가 있고 제자가 있습니다. 무리는 복음 전도 선교에는 관심이 없어요. 생명을 살리는 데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네, 맞아요.
해주면 돼요. 잘해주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이 이 시대 가장 원하시는 하나님과 방향을 맞춘 제자들입니다. 그들이 이제 전도팀을 이루고 비밀 결사래도 한 주간 현장을 정복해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
네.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변치 않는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하나님만, 말씀만이 영원한 거죠. 서론의 말씀 보겠습니다.
예. 참된 치유는 눈에 안 보이는 질병을 넘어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것을 복음으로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능력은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 망대를 가지고 나의 인생과 세계복음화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참된 응답은 사람을 살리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육신의 치유 전에 먼저 영적인 치유가 일어나야 합니다. 영이 치유되어지고 정신과 마음이 치유되어지고 삶이 치유되어지고 육신이 치유되어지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영적인 치유가 먼저 일어나야 됩니다. 그 치유가 참된 치유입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이제 우리가 치유를 받고 증인으로 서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칠천만 사랑부 빈 곳 벌어진 곳 죽어가는 한 번도 복음이 증거되지 않는 그 현장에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증인으로 서실 것을 확신합니다. 내가 살고 내 주위가 살죠. 내게 먼저 망대가 세워져야 하는데요. 우리가 해야 할 다섯 가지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과거와 아무런 힘 없는 오늘 흑암, 혼돈, 공허로 가득한 미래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떠난 과거 원죄 가운데 태어나 마귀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죠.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시인하여 주님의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과거의 모든 문제는 끝? 맞습니까?
네.
과거 문제 끝?
끝, 끝입니다.
그래요.
반드시 끝이 나기를 원하여야죠.
원하지 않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분을 영접한 자 마음속에 성령으로 함께 계신다니까요. 여러분들 깊은 호흡 하잖아요. 생명과 영혼 속에 여러분들 삶 속에 임하신다니까요. 믿으시길 바랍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믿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네.
보좌의 능력으로 오늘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지키십니다. 그래서 현재 문제 끝! 맞습니까?
끝입니다. 다 이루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성령의 인도, 성령의 충만, 성령의 역사로 반드시 우리의 미래를 보장하셨기 때문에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하는 자 미리 보고 미리 가지고 미리 누리게 됩니다. 미리 정복하게 됩니다.
예.
미리 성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 문제 끝!
어,
맞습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를 끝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문제를 끝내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기 때문에 성삼위 하나님으로 치유받고 증인으로 이 땅에 살아가는 거예요.
아멘.
주님이 재림주로 오시는 그날까지, 아니면 우리가 주님한테 가는 그날까지. 오직 성령이 임하면 권능받고 다 끝까지 증인되는 거예요.
공성담의 법이야.
사랑부 렘넌트 지도자, 영적 파수꾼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공성담은
아멘.
두 번째입니다.
소리 잡혀가.
두 번째, 세 번째 같이 읽어주세요.
눈을 모릅니다. 나는 모름이 아니라 나는 모름이 너나를 무에나 두려워합니다. 누나, 누나야, 매요. 너는 눈을 보는 않아. 만나는 노, 나 모름 나는 너무 눈을 내려야 합니다.
이제 알아들었겠지?
아멘.
그래요. 네피림 시대. 이 사단의 문화 속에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이 세상 나라가 사단의 나라, 네피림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우상시대, 중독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당연히 영적인 문제, 정신의 문제 많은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복음, 틀린 복음, 섞어 복음 절대 아닙니다. 오직 올바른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러한 교회, 원색적인 올바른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에 여러분들이 다닌다는 것은 굉장한 음, 축복받은 하나님의 자녀 중에 자, 축복받은 거예요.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우리 렘넌트 읽어주세요.
세세 이, 사, 사,
공산당은 하나님을 믿는 거 싫어해.
오, 만세,
네. 네. 뭐라?
삼, 일, 나라는 렘넌트 시에 있어서 그만합니다. 여섯에 눈도 발로 발로 나가고 힘으로 두, 삼, 두, 두, 응, 사, 이, 이, 알, 이가 일어나고
감옥에서 썩게 해.
네, 그렇습니다. 나라가 혼란스럽고 우리는 피부로 못 느끼지만 이 지구의 어느 곳에서는 지금도 전쟁이 치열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념이 다르고 사상이 다르고 그런 노예를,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을 어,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어려운 가운데 질병과 굶주림과 거기에서 연약한 여자들과 어린아이들이 많이 어, 위험에 처하게 되죠. 그러한 이삼칠 나라를 살릴 렘넌트 시대를 열어서 막아야 합니다. 그리고 노예로 팔려가고 질병으로 죽고 예방접종 하나만 맞아도 되는데 깨끗한 물만 마셔도 되는데 그 깨끗한 물이 없어서 너무나 더러운 물을 그것도 엄청 많이 걸어가서 어린아이가 학교를 못 다니고 노동해서 하루에 한 끼만 그것도 억지로 태반 굶고 사는 그런 오천 종족의 미종족 살리는 음, 티씨케이 일단 언어가 되기 때문에 그런 복음 가진 티씨케이가 일어나도록 언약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사랑부실 위에 이 층에 삼 층에 티씨케이 부서들이 있죠.
네, 맞습니다.
그래요. 우리가 가지는 못하지만 두고
입니다.
네.
기도하는 거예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우리 렘넌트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에는 렘넌트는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의 망대가 되셔서 나의 인생과 그리고 세계복음의 하심을 믿고 반드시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렘넌트는 세계를 살린 사람이기 때문에 그 어떤 것에도 속지 않는 것이 이유가 있죠. 그게 바로 하나님의 자녀이고 나의 인생을 전환점을 돌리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기, 기도하여 기준을 두, 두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요. 우리 사랑부 렘넌트들은 칠천만 사랑부 현장 살릴 영적 지도자이기 때문에 속으면 안 돼요. 쉽게 넘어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고 해도 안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정확한 언약, 절대 계획 붙잡는다면 내 중심이 아닌 하나님이 중심이겠죠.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생각, 내 기준이 아닌 하나님의 기준, 내 계획이 아닌 하나님의 계획 찾고 보고 가는 거예요.
네.
당연히 우선순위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겠죠. 누리면서 기다리면서 때가 되면 도전하는 거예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셔서 그 성삼위 하나님으로 치유받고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원한다고. 보성당은 하나님을 안 믿어. 이
영원 속에 있는 오늘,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미션, 그것이 나의 미래.
정거지게 어디 있어? 이거야.
언약 붙잡고 삼집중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이게 휴식.
아멘.
내일도 현장에서 정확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 붙잡고 빛의 망대를 세우는 영적 파수꾼의 사명 감당하는 귀한 렘넌트들이 되어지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아멘.
하나님이 다 구원한다면서요.
기도합니다. 다 함께 기도 드리겠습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사랑부 렘넌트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렘넌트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의 영적 상태가 바뀌게 해주세요.
영적 상태가 바뀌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이루어지게
말씀이 들려지고 치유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말씀이 들려지고 치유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내 안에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내 안에 흑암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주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섯 가지 확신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권지의 렘넌트 고백해
예.
네.
볼게요.
나는 구원받을 하나님 사랑입니다. 나는 선언이, 아니, 선언이 감사합니다.
음, 나의
이거에 가선
아이고,
신, 신, 수, 수,
잘 안 들리네.
아니,
이름으로
예수,
와,
용서받습니다.
아이고, 음, 음.
그래서 나는 승리할 수밖에 없는 이삼칠 사람분 렘넌트 지도자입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 한 주간 동안 암송해야 될 성구는 사도행전 일 장 일, 삼, 팔 절인데요.
네.
음, 팔, 일 장 팔 절은 다 암송하니까 이번 한 주간 동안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을 어, 우리 암송할게요.
일 장 삼 절입니다.
자, 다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고난 받으신 후에
이쁜 누나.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또한 그들에게 많은 많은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렘넌트들 오늘 다 함께 주일날이기 때문에 어, 가정과 가문을 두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자신을 두고 먼저 어, 천천히 또박또박 기도할게요.
네.
또박또박.
예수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인생 모든 문제의 해답이시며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며 전도 선교를 통해 세계 복음화를 이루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시며 전도 선교를 통해 세계복음화를 이루시고
재림하실 주님의 언약을 날마다 붙잡게 하옵소서.
재림하실 주님의 언약을 날마다 붙잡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성령의 인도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케 하시며
성령의 인도받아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하시며
가는 곳마다
가는 곳마다
흑암 세력이 무너지며
흑암 세력이 무너지며
주의 천사를 보내사 응답의 문을 여시고 하늘나라의 배경을 누리며
주의 천사를 보내사 응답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회개를 누리며
가는 곳마다 제자 운동으로 현장을 정복하여 복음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가는 곳마다 제자 운동으로 현장을 정복하여 복음 공동체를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무식하고 아무 방송장
언약 잡고 기도하다가 내가 있는
언약 잡고 기도하다가
애매해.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며
내가 있는 현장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며 전도의 문이 열리며 말씀이 성취되며 제자가 일어나며 현장의 복음화되는 응답의 문이 열리게
전도의 문이 열리며 말씀이 성취되며 제자가 일어나며 현장이 복음화되는 응답의 문이 열리게 하옵소서.
공부를 많이 했으면서 어떻게
하옵소서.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아이고,
능력으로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삼 장 죄와
여자
죄와
사단과
진짜구나.
사단의 불신앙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시며 가문에
불신앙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시며 가문에 흐르는 저주가 무너지게
많이 맞지 않아요?
흐르는 저주를 끊어지며
하시며 아직도 남아있는 불신자 체질의 삶과 생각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그 불신자의 체질의 삶과 생각이 치유되게 하옵소서.
가정을 위한 기도합니다.
가정을 네.
조성장을 따라했는데 이유를 모르겠는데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이
이게 바른 길인가요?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 다스리시고
문제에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우리의 가정의 주인을 다스리시고
네,
온 가족에게 주의 성령으로
온 가족에게 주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그녀가
충만케
충만하게 역사하사
사과했어요.
역사하사 나의
분명한
가정을,
가정을
하나님의
가정을 공격하는 흑암의
공격하는 흑암의 세력이 꺾이게
구원의 말씀 이후
세력이 꺾이게 하시고
하시고 가정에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가정에 하나님 나라가
나라가 임하게
진짜를
임하게 하옵소서.
하옵소서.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세력이
가문에 흐르는 저주의 세력이
알았어요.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나님 말씀을
예수 이름 앞에 무너지게 하시고
하시고 가정의 영적인 문제가
인생의 바른 길을 알아버려요.
가정의 영적인 문제가
치유되어
하나님을 믿게 되었어요.
치유되어 하나님의 천국 모델로
가정 천국의 모델로 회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나님 믿으면서
회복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깨닫고 많은 걸 알게
하옵소서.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되었어요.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가슴에 품고
저희 사,
가슴에 품고
이것을 위해 따로
거짓, 그냥
이것을 위해 따로 준비하신
준비하신 빛의 경제,
달려있고
빛의 경제,
선교경제, 후대
서로 어떻고
성경 경제,
경제, 축복을
깨닫고
후대 경제 축복에
회복하여
사람을 죽이고 죽이고
회복하여
세계 선교에
사람을 세상에서
세계 선교에 쓰임받는
쓰임받는 가정이 되게
우리를 세상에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하옵소서.
지키고
자녀에게 영성과
자녀에게
진짜
달란트와
영성과 달란트의 삶의
성격에
삶의 규모를 허락하사
규모를
때문에
영적 서밋,
허락하사
됐습니까?
기능 서밋,
영적 서밋, 기능
네.
문화 서밋의 축복 누리게
서밋, 문화 서밋의 축복을 누리게
그렇게 되었어요.
하옵소서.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후대가
그럴 때
우리의 가정과 후대가 드리는 예물을 통해
드리는 예물을 통해 주의 종들이 힘을
그것을
주의
얻고
얘기해서
종들이 힘을 얻고
교회가 살아나며
하나님이
교회가 살아나며
곳곳에
자기들이
곳곳에 사랑부 알유티씨
사랑부 알유티씨를 세울 경제
지적할 것입니다.
세울 경제 응답을
응답을 주옵소서.
이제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하나님 진연을 말하는 거예요.
이 모든, 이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하나님 배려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아멘.
네, 오늘 마무리 기도가 누군가요?
하나님 완전히 나타납니다.
네, 유광수 Remnant 반갑습니다.
하나님의 택한 분은
예배 시간에 누가 자꾸 얘기하는 사람이 있던데 누굴까?
아, 아 저요. 지금 기독교 방송 보고 있었어요.
영웅이요.
기독교 방송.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무슨 시간이지?
에이비씨가 아니야. 근데 구, 공산당이 하나님 믿는 사람을 잡아가요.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마음과 생각이 어디 가 있어, 지금?
그 중국 공산당이. 네.
그러니까, 그, 왜 자꾸
그거 따라 흉내 낸 거예요, 제가.
예배 드리는 시간에 지금 다른 거 극동방송 보고 딴 거 하고 딴 얘기하고 예배
가? 다른 걸로 보면 안 돼.
네,
방해하면 안 되지.
아, 네, 네.
김영훈 Remnant?
음, 음,
네, 다, 네. 제가 잘못했어요.
그래요.
그래서 영웅이라고 있고.
아, 예배 드릴 때는 막 소리 지르고
무슨
네, 네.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구나 않아.
네, 예쁜 주몽님.
그래요. 자, 우리
그,
음.
최요한 Remnant, 네, 반갑습니다.
근데 나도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겨졌네.
광수 Remnant, 반갑습니다.
피곤해.
그- 근데 공산당은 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잡아가지?
자, 한 주간 동안도 그래요.
아니, 아니.
<laughs> 우리 영웅이가 혼자 사니까 얘기할 사람이 없으니까 얘기가 막
근데 잡아간, 잡아간다니까.
네, 예.
하고 싶은가 봐.
네, 예. 그거 보고 따라
아,
그러면 통화 끝나 어, 예배 다 드리고 전화하면 돼.
흉내 낸 거예요, 제가. 네, 네, 네.
하늘이한테 전화해도 되고 종필
아,
네, 네.
집사님한테 전화해도 되고 전화해서 얘기하는 거야.
네, 네, 네.
예배 시간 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네, 네. 네, 네.
<gasps> 최요한 Remnant 반갑습니다.
아, 근데 내가 궁금한 게 생겼는데.
아니, 음, 다 끝나고 합시다.
그래요. 자, 우리 Remnant들 오늘은 현장에 안 가고 주일날이기 때문에 호르몬 없이 마무리 기도하고 마칠 거예요.
네,
예.
네.
내일도 현장에서 승리하고 한 주간 동안에도 성삼위 하나님으로 치유받고 현장의 증인으로 서는 거예요.
네, 네, 또 받고,
네.
아멘.
네,
그래, 오늘 마무리 기도가
예쁜 좀,
네.
누군가요?
누구야? 정필이야?
권연숙 Remnant 아닌가요?
나는 안 했어.
아, 이쁜 누나? 이, 이쁜 누나?
권연숙 Remnant 맞아요?
네, 많아요.
네, 맞습니다.
네, 이쁜 누나다.
권연숙 Remnant가 마무리 기도 해주시고요.
네.
내일은 권재 Remnant가 마무리 기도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남남나 하나님 나님 어머님 하나님 나님이네요.
아이고,
엄마, 어느 엄마 나의 눈에요.
음.
내년이 모든 나님 나의 눈에요.
예수님 아멘.
아멘.
와, 이따, 이따 까자 먹어야지.
네,
아멘.
까자.
감사합니다.
이, 이쁜
렘넌트들 내일
감사합니다.
종목님, 이쁜 종목님, 아까 전화했는데 안
만날게요. 안녕.
네.
받았어요. 이쁜 종목님이.
안녕. 그래요. 전화 통화할게요.
안녕.
안녕.
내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
안녕.
영,
렘넌트들 안녕. <laughs> 이모,
아줌마 안녕.
목사님,
안녕.
아줌마.
목사님 안녕 해야지.
하지마.
목사님,
아줌마 아니지.
아, 맞다.
안녕.
이쁜
아니고.
어, 이쁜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장님, 방금, 안, 안녕하세요.
네.
해야지.
이쁜
가정,
계속 인사하고.
목장님.
가정, 가정 현장을 놓고
아이고,
안녕.
여기는 이쁜 종목님.
기도해준 우리 렘넌트들 감사해요.
여기는 이쁜 목장님.
안녕.
이쁜 목장님.
요한이 안녕. 정윤이 안녕. 광수 안녕. 어, 현사 안녕. 자, 그래, 안녕.
아이고.
이쁜 종목님.
요한이 안녕.
안녕히 계세요.
정피디, 정피디 내일 봐.
요한, 아.
네.